무더운 여름하면 생각나는 푸른 물결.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그곳, 바로 바다죠. 매년 이맘때면 화성에서는 내리쬐는 무더위를 기쁨과 열정으로 날려버리는 바다축제가 열리는데요. 바로 화성 뱃놀이 축제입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는 이번 축제는 지난 오 일부터 구 일까지 펼쳐졌는데요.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볼까요?
땅 위에 모든 걸 태워버릴 듯 장렬하는 태양. 하지만 그 아래에서도 마음속까지 시원할 것만 같은 이곳. 지난 오일부터 구일까지 더위를 피해 많은 사람들의 발걸음이 향한 이곳은 바로 화성 전곡항에서 펼쳐진 화성 뱃놀이 축제 현장입니다. 올해 십일 회째를 맞아 더욱 풍성한 컨텐츠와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으로 더 강력해져서 돌아왔는데요.
더울 때는 보통 그냥 실내에서 에어컨 잘 나온 실내에서 보내는 편입니다.
많은 홍보와 포스터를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배 타고 수영하고 네. <laughs> 그리고 여기 거리 버스킹 같은 걸 보고 싶어요.
아, 일단 말 그대로 뱃놀이니까요. 그 뜻을 담아서 이제 배 타고 배 유람도 하고 배도 구경하고 아기랑 맛있는 것도 먹고 바다도 보고. 예.
바다 축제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체험, 바로 승선 체험인데요. 화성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승선 체험. 보트, 요트는 물론 유람선을 포함한 총 십 종 쉰아홉 척의 다양한 배들을 직접 둘러보고 체험할 수가 있는데요. 배를 타고 푸른 바다 위를 빠른 속도로 가르는 기분. 시원한 바닷바람에 그동안 쌓였던 스트레스까지 말끔히 사라지는데요. 먹이로 유인한 갈매기는 어느새 친구가 됩니다. 화성 시민들이 직접 참여한 프로그램도 특별한 볼거리. 바로 화성 시민들의 숨겨진 댄스 실력을 확인할 수 있는 바람에 사신단 댄스 퍼레이드인데요. 총 스물네 개 단체 삼백여 명의 인원이 전곡항 입구부터 축제장까지 퍼레이드를 펼쳤습니다. 전문 퍼레이드 단체 못지않은 춤과 노래 솜씨. 지켜보는 관객들도 참여하는 시민들도 모두 함께 즐길 수가 있었는데요.
화성 시민으로서 이렇게 화성을 알릴 수 있는 대회에서 같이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만약에 내년에도 또 이런 대회가 있다면 저는 또 친구들과 함께 다시 나오고 싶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화성 시민이라는 게 너무 자랑스럽고요. 이런 축제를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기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졌다는 게 정말 좋습니다.
너무 좋고요. 활기차고 계속 내년에도 다시 한번 오고 싶은 생각이 드네요. 어, 축제 이런 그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바다도 바로 앞에 보이니까 훨씬 더 가족끼리 놀러 오기는 딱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한쪽에서는 신나는 물총 대전이 벌어졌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두 물총 장전. 여기저기 쏟아지는 물을 피해 상대를 맞추려는 숨바꼭질이 펼쳐지는데요. 어쩐지 아이들보다 더 신난 것 같은 부모님들.
제가 처음 화성에 오는데 너무너무 즐겁고 예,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아들이랑 이렇게 물놀이를 재밌게 즐, 즐겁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아, 요새 날도 더웠는데 어, 물놀이 축제에 와서 날씨도 시원하고 맛있는 음식도 먹고 부모님이랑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반대편에선 장화와 그물로 무장한 꼬마 어부들의 낚시 준비가 한창입니다. 바로 전통 방식으로 물고기를 잡는 독살 낚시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그물을 잡고 이리저리 물고기를 몰다 보면 어느새 묵직한 물고기가 그물 한가득. 제법 묵직한 크기에 아이들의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는데요.
주말에 가족들과 이런 데 와서 고기도 잡고 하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가족과 함께 이렇게 바람도 쐬고 고기도 잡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해양 생태계에 대해 배울 수 있는 생태 탐험 수업도 진행됩니다. 바다나 갯벌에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해설사의 자세한 설명과 함께 현장을 둘러보며 직접 확인해 보는데요. 곳곳에 버려진 쓰레기를 수거하며 환경보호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깨닫는 계기가 됩니다.
어, 이번 체험을 통해서 자연을 좀 더 생각해서 쓰레기도 좀 안 버리고 좀 많이 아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농어를 이용한 대파 농어 완자.
유명 셰프와 함께하는 요리 경연대회도 열렸는데요. 화성에서 잡히는 싱싱하고 다양한 해산물들을 이용한 특별한 요리들. 모두가 최선을 다해 실력을 뽐냈는데요. 가족과 함께 요리를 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지는 기분이지요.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너무 뜻깊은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물과 함께 마음껏 즐기며 더위를 잊은 사람들. 여름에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에 모두가 동심으로 돌아가 신나는 하루를 보냈는데요.
어, 날 더운데 막 워터파크처럼 해놓고 뭐 맛있는 것도 많고 즐길거리도 많고 체험도 많고 볼 것도 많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재밌고 볼거리도 다양하고 먹거리도 많고 해서 풍요로운 축제를 함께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아, 오늘 화성 뱃놀이 축제 정말 짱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너무나 즐거웠고요. 그리고 다양한 문화 공연과 물팡팡 물놀이부터 시작해서 길거리 퍼레이드까지 아, 오늘 정말 재밌었습니다. 화성 뱃놀이 축제 최고예요!
화성 축제 사랑해요!
화성 뱃놀이 축제 최고!
신나게 즐기며 한여름의 열기를 날려버린 화성 뱃놀이 축제. 올해 축제는 끝났지만 내년에 더욱 신나는 프로그램들로 다시 만나요.